모하메드 살라, 이집트의 슈퍼스타, 리버풀에서 경력상 가장 충격적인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손흥민이 유럽에서 겪었던 조용한 작별과는 달리 살라는 모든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방식으로 안필드를 떠날 위기에 처해 있다. 기대를 모았던 한 시즌이 갑자기 개인과 클럽의 위기로 변했다. 경기력 저하, 감독과의 관계 악화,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이적 루머가 마치 시한폭탄처럼 터졌다. 리버풀 팬들은 묻고 있다. 이번이 살라가 안필드에서 뛰는 마지막 경기일까? 신뢰할 수 있는 소식통에 따르면 답은 그렇다일 가능성이 높다. 더 이상 환호의 박수도 장엄한 작별도 없으며 남은 것은 충격적인 시나리오뿐이다. 살라가 떠나고 잉글랜드 축구는 전례 없는 충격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BBC 영국 방송은 사우디아라비아 매체를 인용해 이적 소식을 일면에 올렸고 유럽 축구 세계가 숨죽이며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살라를 영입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조치를 취하고 있다. 단순한 구단이 아니라 공적 투자 펀드가 뒤에서 지원하는 거대한 투자 시스템 전체가 프리미어리그 슈퍼스타 영입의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알힐랄, 알나스르, 알아흘리, 알이티하드와 같은 구단들은 이미 자금을 준비하고 치열한 경쟁에 나섰으며 아람코와 연계된 알카디시아까지 경쟁에 뛰어들었다. 이는 단순한 이적이 아니라 전 세계적 권력, 재정, 명성 싸움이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프리미어리그를 휩쓸며 지치지 않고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한 살라가 다시 위기에 서 있다. 경기력 저하, 팀 내 자리 흔들림, 리즈 유나이티드전에서 벤치에도 들지 못한 아르네 슬로트 감독과의 긴장된 관계. 모든 것이 혼란과 압박, 불확실성의 그림을 그린다. 리버풀 팬들은 이를 보고 몸서리를 친다. 과연 그들은 한 전설이 무너지는 것을 목격하고 있는가? 살라는 한때 리버풀의 상징이었으며 클롭 감독 아래 공격의 중심으로 두 번의 프리미어리그 우승과 한 번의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이끌었다. 그는 전설로 존경받는 선수였으며 2년 계약과 특별한 대우는 클럽 내 그의 중요성과 위상을 보여준다. 그러나 이제 그 영광은 흔들리고 있으며 안필드에서의 마지막 날들이 어느 때보다 가까워지고 있다. 살라가 안필드에서 내려오는 모습을 상상해보라. 강한 조명이 긴장된 얼굴을 비추고 팬들의 침묵만이 흐른다. 익숙한 박수갈채는 없다. 화려한 골과 환상적인 어시스트가 모두 추억으로 남은 듯하다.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존경을 받던 선수가 이제 인생을 바꿀 결정을 앞두고 있다. 프리미어리그만큼의 명성을 아직 확보하지 못한 사우디 리그로의 이적이다. 사우디아라비아 소식에 따르면 그들은 단순히 살라를 영입하는 것뿐 아니라 그를 리그의 글로벌 아이콘으로 만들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같은 스타와 직접 경쟁하게 하려 한다. 이는 재정, 명성, 영향력이 결합되어 이적 시장에서 하나의 폭발을 만들어내는 전략적 움직임이다. 뛰어난 기술, 놀라운 스피드, 탁월한 득점 능력을 지닌 살라는 이 야망의 완벽한 목표다. 영국 팬들은 걱정하고 전 세계 언론은 떠들썩하며 사우디 구단들은 바쁘게 준비하고 있다. 모든 것이 액션 영화처럼 전개된다.
주인공 살라는 영웅이자 정치, 재정, 축구 전략의 중심에 서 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이적이 아니라 혁명이며 프리미어리그가 유일한 정상은 아니며 사우디가 세계 선수 시장을 지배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경고하는 사건이다. 이런 상황에서 살라는 단순한 선수가 아니라 글로벌 슈퍼스타이자 아이콘이다. 그의 모든 발걸음과 결정이 면밀히 관찰되고 있다. 모든 시선이 리버풀을 향하고 있다. 한 전설이 운명의 선택을 앞두고 있다. 남아 경기력 도전에 맞설 것인가, 아니면 사우디에서 위험하지만 매혹적인 새 장을 열 것인가. 한국 독자들에게 이 이야기는 더욱 충격적이다. 화려했던 과거와 불안한 현재의 격차, 그리고 막대한 재정력이 세계 축구 판도를 바꾸고 있기 때문이다. 프리미어리그의 아이콘이었던 살라는 이제 중동에서 혁명의 중심이 될 수도 있다. 모든 것은 시간 문제다. 안필드는 한 전설을 잃게 될 것인가, 아니면 살라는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인가. 사우디아라비아는 다가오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리버풀의 이집트 스타 모하메드 살라를 노리며 슈퍼 이적 캠페인을 펼치고 있다. 그들의 목표는 단순히 살라를 프로 리그로 이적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를 글로벌 아이콘으로 만들고 중동 축구계에서 모든 시선과 관심을 집중시키는 중심으로 만드는 것이다. 살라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와 같은 세계적 슈퍼스타와 직접 맞대결하는 얼굴이 되며 사우디 프로리그의 위상을 전 세계 축구 주도 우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게 된다. 이 캠페인은 단순히 한 구단의 문제가 아니다. 공적투자 펀드는 알힐랄, 알나스르, 알아흘리, 알이티하드와 같은 주요 구단의 75% 지분을 통제하며 전체 계획을 주도하고 살라를 영입하려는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막대한 재정력과 체계적인 투자 전략 덕분에 살라 영입 경쟁은 전 세계적이며 극도로 치열하다. 심지어 아람코와 연계된 알카디시아도 강한 관심을 표명하며 이는 PIF 시스템 내 거대 구단뿐 아니라 전체 프로리그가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한 이스타 공격수를 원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러나 리버풀에서의 생활과 커리어는 살라에게 완전히 다른 상황에 놓여 있다. 시즌 초부터 그의 경기력은 저하되기 시작했고 주전 자리는 더 이상 보장되지 않았다. 살라가 벤치에만 앉거나 출전하지 못한 경기들은 그의 미래에 대한 의구심을 점점 키워갔다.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3-3 무승부 경기는 그가 벤치에서도 출전하지 못하며 버스 아래로 던져진 느낌을 주어 클럽과의 거리감이 커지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었다. 게다가 아르네 슬로트 감독과의 긴장된 관계는 정점에 달했다. 살라는 한때 리버풀의 핵심 선수였지만 지금은 혼자 훈련하며 인터 밀란 원정 챔피언스리그 명단에서도 제외되었다. 이러한 고립은 경기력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심리적 압박을 주어 그의 모든 결정이 그 어느 때보다 긴장되게 만들고 있다. 한때 살라의 화려한 골과 뛰어난 어시스트를 존경했던 리버풀 팬들은 이제 그를 걱정과 안타까움으로 바라볼 뿐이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재정적 매력과 리버풀에서의 불안정한 상황의 결합은 살라를 경력상 중요한 갈림길에 서게 하고 있다. 한쪽은 명예와 안정, 프리미어리그 팬들의 애정이고 다른 한쪽은 프로리그에서 슈퍼스타로 대우받으며 호날두 같은 슈퍼스타와 함께 뛸 수 있는 글로벌 아이콘이 될 기회다.
이 결정은 살라 개인의 미래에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전 세계 이적 시장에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으며 유럽과 중동 축구 판도를 바꿀 수도 있다. 살라가 사우디아라비아로 이적하기로 한다면 그는 현대 축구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이적 중 하나가 될 것이다. 프로리그는 또 하나의 거물스타를 얻게 되어 전 세계의 관심을 끌게 될 것이다. PIF가 뒤에서 지원함으로써 살라의 모든 움직임은 철저히 관찰되며 모든 플레이와 경기는 그의 개인 이미지와 리그의 위상을 높이는 기회가 된다. 요약하자면 현재 상황은 사우디아라비아가 막대한 자금과 투자 전략, 권력을 동원해 살라를 영입할 준비를 하고 있는 반면 리버풀에서는 살라가 경력상 가장 큰 도전에 직면해 있음을 보여준다. 이는 단순한 재정과 명성 경쟁이 아니라 축구 팬들, 특히 프리미어리그 팬과 국제 이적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극적인 드라마이기도 하다. 모하메드 살라는 위르겐 클롭 감독 시절 리버풀에 합류하자마자 공격의 중심으로 자리 잡으며 경기의 흐름을 조율하고 공격 전개를 지휘하는 팀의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수행했다. 단순한 골잡이에 그치지 않고 살라는 기교 넘치는 드리블, 놀라운 스피드, 뛰어난 패스 능력으로 경기장에서 창의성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다. 리버풀에서 뛰는 동안 그는 프리미어리그 2회 우승, 챔피언스리그 1회 우승을 달성하며 살아있는 전설이자 레드 군단의 상징으로 자리잡았다. 2024-25 시즌 2년 계약과 특별한 대우는 그를 구단의 살아있는 전설로 여겨지게 했으며 리버풀 역사에서 살라의 중요성과 뛰어난 지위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살라의 옛 동료들은 현재 모두 사우디아라비아 클럽에서 뛰고 있어 중동에서 프리미어리그 슈퍼스타 연합을 형성하고 있다. 다윈 누네스는 알힐랄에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알나스르에서, 은골로 캉테는 알 이티하드의 핵심 선수로 활약하고 있다. 이들의 존재는 리그의 위상을 높이는 동시에 살라를 영입하려는 움직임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며 그를 국제적인 축구 전략의 중심으로 만들고 있다. 그러나 현재 리버풀에서의 상황은 과거의 영광과는 완전히 달라졌다. 살라는 도전의 시즌을 겪고 있으며 눈에 띄게 떨어진 폼으로 주전 자리를 서서히 잃고 있다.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3-3 무승부 경기에서 교체로도 투입되지 않은 것은 팬들에게 안타까움을 주고 이집트 공격수의 미래에 대한 많은 의문을 남겼다.